지호야, 엄마랑 같이 거울 보자. 거울 안에 누가 있나? 지호랑 엄마랑 같이 있네? <laughs> 어때?
좋아.
좋아? 거울 속에 있는 엄마랑 같이 인사해볼까? 안녕. 안녕, 지호야. 지호도 엄마한테 인사 좀 해봐. 엄마 안녕 해봐. 이거 무슨 표정인지 맞춰봐. 뭐야? <laughs> 괴물 표정이야? <laughs> 지호야, 봐봐.
아, 잘생겼다.
잘생겼어?
어.
지호도 한번 예쁜 표정 지어봐. 어, 엄마 좋아하는 표정. 잘생긴 표정 한번 지어보자.
어.
우. <laughs> 거울 보면서? 어. 자. <laughs> 지호는 웃을 때가 제일 예쁜 것 같아, 지호야. 거울로 얼굴 쳐다보니까 우리 재밌는 표정이 많이 나왔네?
응.
재밌지?
응.
<laughs>